혹시라도 무제한이 뜰 수도 있으니까, 혹시라도 무제한이 뜰 수도 있으니까 녹화를 시작할게요. 자, 오늘은 우리 영광의 빛 상자를 한번 뽑아볼 거고요. 자, 우리 캐시로 샀습니다. 파는 사람이 없어서 8만원 남은 거 있죠. 그때 각인 뽑다 남은 거. 자, 여기 마이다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요. 여기 다크에덴의 다덴 마켓 들어가시고 공통 클릭하셔서 왼쪽 밑에 보시면 안 되고 가운데 밑에 보셔서 2단계로 이동하신 다음에 영광의 빛 상자 15일, 30일 무제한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확률 보러 갈게요. 자, 확률이 네, 그렇다고 하고요. 한번 띄워봅시다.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장바구니로 후루룩 옵니다. 자, 영광의 빛 상자 받기 탁 갑니다. 좀 무겁다잉? 좀 무거운데? 잠시만. 어이씨, 존나. 이분 옆에 석 가면 아마 좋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무거워. 씨. 나와 함께하자, 로자나야. 너가 한번 까줘. 알겠지? 흥! 로자나 어깨빵 탁! 색깔 좀 다르다. 오, 색깔 다른데? 잠시만. 로자나야, 한번 봐봐. 어때? 괜찮아? 괜찮아? 오, 느낌이 거의 아니야. 달라, 달라, 달라. 제발! 탁! 씨발! 아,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놓고 할게요. 네.